안녕하세요. 올바른 부동산 황준호 소장입니다. 오늘은 유성구 원내동에 위치한 단층 코너 각지 건물을 소개하려 하는데요. 넓은 대지에 10억 미만 투자 가능한 상업용 건물입니다. 대전 유성구 원내동에 위치한 단층 상업용 건물입니다. 교촌동 교촌 삼거리에서 관저동으로 이어지는 왕복 4차선 도로에 접해 있으며 진잠초등학교와 중학교, 도시과학고등학교가 근거리에 있고요. 단독, 다가구 주택이 밀집된 주거지역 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차량 이동만은 4차선 도로에 접하여 가시성이 좋고요. 바로 앞 버스 정류장이 있어 접근성 또한 용이합니다. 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대지 378.1제곱미터, 건축연면적은 165.22제곱미터이며 경량 철골조의 지상 1층 규모이고요. 2000년 준공되었습니다. 관리가 잘 되어 외관은 물론 내부 리모델링까지 되어 매입 후 추가 투입 비용 없는 매물입니다. 주차는 실제 5대에서 6대 가능하고요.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20m 보행자 도로에 접하였으며 전면이 길게 면한 토지입니다. 본 매물은 현재 소유주 직접 사용 중에 있습니다. 임대를 놓는다면 예상가는 보증금 3천만원, 월 차임은 200에서 250만원이며 연면적으로 나눠봤을 때 평당 4만원에서 5만원으로 본 보수적 예상금액입니다. 해당 매물은 수익형보단 자가사용 또는 시세 차익용으로 보유하실 분들에게 적합한 매물입니다. 얼마 전 해당 매물과 인접한 교촌동 일원 160만 평이 국가산업단지로 지정되었죠. 단기간은 아니지만 단계별로 지가 상승이 예상되는 지역이고요. 현재 원내동 주거지역 이면 나대지 및 단층 건물의 호가가 약 900에서 1000만원인데 비해 해당 매물은 4차선 도로에 붙은 코너 각지임에도 평당 813만원에 저렴한 금액에 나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일조권 면제 조건을 갖추어 신축 시 건물을 반듯하게 올릴 수 있다는 점도 장점 중 하나이고요. 본 매물은 지구단위 계획구역 단독주택 용지로서 최대 건폐율 용적률은 60에 200%, 4층 이하로 신축이 가능하며 근린생활시설은 연면적 중 40% 범위 이내로 상가주택 신축이 가능합니다. 현재 전체 면적 50평이 근린생활시설인 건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 이전에 사용 승인 받은 건물로서 현재 상태 그대로 인수받는 건 문제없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건물 개요 살펴보겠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유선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